어, 이게 호텔이 와이파이가 별로 좋지가 않아요. 그래갖고 어제 유튜브 올리려고 했는데 한 네 시간? 삼십 기가짜리가 네 시간 걸린다고 해가지고 켜놓고 잤는데 결국은 안 됐네. 일본에서 산 그 샐러드.
샐러드.
근데 얼었어, 샐러드가.
좀 녹이려고.
어, 좀 따뜻하게 체온으로 데우는 중. 이건 우리 오늘 세계 일주 오 일차 빠밤 오 일차인데 <laughs> 아 이게 너도 그게 있어.
갑자기?
그 빠밤 이게 있더라고. 그게 어제 편집하다 보니까 일단은 우리가 <laughs> 진짜 숙소를 두 달 전에 예약을 해서 그 도쿄역 최저가로 알아봐가지고 <laughs> 예약을 했는데 어 에어컨에서 일단은 에어컨에서 곰팡이가 너무 많아.
음, 먼지가 너무 많이 껴있더라고.
어 그거 틀면은 좀 병 걸릴 것 같아가지고 개인적으로 안 틀고 잤고, 그리고 문이 안 열려. 그리고 아, 계속 단점만 말하네. 아, 일단 단점 얘기한 김에 계속 얘기하자. 문이 안 열리고, 그리고 침대가 좁아. 그러니까 일 인실인데 이 인, 이 두 명을 억지로 받은 느낌?
음, 맞아.
아, 이제는 좀 아니야. <laughs> 또 단점이야. 와이파이가 쓰레기야. 아무튼 와이파이가 좀 안 좋아서 일을, 업무를 하기가 좀 많이 어려웠어.
어, 그냥 와이파이가 안 된다.
그나마 또 이제 한 가지 장점, 어, 욕조가 있다. 끝.
아, 맞아. 일본식 욕조.
아, 욕조가 있다. 끝. 아, 오늘은 저희 어디 가죠?
이제 조조지랑 도쿄타워 가려고.
어, 근데 발음 좀 <laughs> 다시 어디요?
조조지.
조조씨?
아,
발음 좀 잘해야겠다. 어. 역시 도쿄 지하철은 어려워요. 잘못 탔어요. <laughs> 잘못 타고 반대로, 반대로 돌아가고 있어요.
내가, 야, 무슨.
오 일차 첫 번째 여행지 다이몬역에 도착했습니다. 다이몬역 저기 살짝 보이는 전망대에 가 있어요. 오늘 상태 괜찮아요?
아니, 안 괜찮아요. 에이 삼이냐 에이 육이냐. 어우, 갑자기 머리가 돈 듯했어.
그러니까 나, 나도 순간 렉 걸렸어.
아니, 에이 육이라고 잘 찾아놓고 갑자기 에이 삼으로 가고 있어. 나도
아, 그러니까 나도 그래서 야 에이육 아니야? 했는데 <laughs>
갑자기 내가 왜 에이 삼, 에이 삼 막
턱 슬레이트 너무 친 거 아니야?
귀신 들린 것 마냥.
아, 저 앞에 뭐냐 저거 되게 큰 거.
저희가 조주신 것 같은데?
음, 좀 발음을 좀 잘해야 될 것 같아. 조지. 어, 진짜 크다 나무.
진짜. 아, 어쩜 저렇게 딱 붙어있냐?
그니까 물을 마실 수 있는. 하나, 둘, 셋. 오케이. 오늘 날씨도 좋아가지고 어 진짜 이쁘다.
어, 저기 뭐 촬영 나오셨네.
무슨 촬영도 나오고 막 웨딩 사진인가봐.
웨딩.
어.
음.
신사 어때요?
아, 이곳은 일단 건축물 하나하나가 굉장히 크고요. 뭔가 웅장합니다. 일본에 있는 뭐 삿포로도 그렇고 오사카도 그렇고 일단 건축물들이 되게 큰 것 같아. 그리고 선이 단조롭고 깔끔하고 이뻐.
뒤에 이렇게 도쿄타워 <laughs> 보이는 게 진짜 이쁘다.
음.
오, 향 냄새가 향 냄새가 엄청나고. 저희는 신사를 다 봤고 이제는 저기 도쿄타워 저희 맨 꼭대기층까지는 안 올라가고 요 중간 중간 정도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원래 도쿄타워 중간을 올라가려고 했는데 차라리 야경을 스카이트리? 스카이타워?
스카이트리. 도쿄 스카이트리.
스카이트리에서 야경을 보는 게 더 나을 것 같다는 의견이 있어서, 뭐 제가 말했지만 <laughs> 아마 여기서는 근처만 한번 안에만 한번 들어가 보고 밤에 스카이트리 중간까지 한번 올라가서 야경을 감상할 것 같습니다.
어, 도쿄타워 앞에 있는 시바 공원이고
어, 마, 말 잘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이번에도.
<laughs> 시바 공원이고
와, 진짜 엄청 크긴 하다. 도쿄타워는 삼 층까지는 무료 입장. 오,
이번엔 누가 원하는 것을 가지게 될 것인지.
음, 나는 나 이거.
너가 원하는 거 뭐야? 오케이.
너는?
나도 이렇게, 어, 이렇게.
이거나 이거? 아무튼 도쿄타워가 보여야 돼.
응.
어, 이렇게 또 뒤로 다 가려놔서 또. 아, 원래 이게 땅바닥에 놓고 밟아야 되는데 이거.
<laughs> 맞아.
어? 원하는 거 나왔어 나.
오, 나왔다. 나이스.
오, 전성공.
오케이.
다음은 김군.
나 너 뽑고 싶은 거 뽑아가지고.
나는 경태 이거 나올 것 같아 왠지.
아, 싫은데?
말이.
오케이!
오, 어, 어, 근데 어떻게 서로 딱 다, 서로 다른 거 나오냐?
나이스! 어, 오케이.
오, black and white 딱.
두 번째 갔어.
다이몬 랜덤 배치.
디지몬, 디지몬.
랜덤 배치.
너 뭐 뽑을 거야?
일단은 여기 이렇게 나오는데 너가 원하는 건 뭐야?
너 뭐? 나는 브이몬. 아, 이나 얘, 라이벌.
나는 나는 얘네 둘.
얘는 진짜 최악인 게 우리가 볼 때 얘는 없었어.
일단 얜 모르는 애라 최소 최소 얘나 얘네.
오.
이, 어 얘네 일단은 음.
근데, 근데 얘도 이뻐, 가루다몬.
하, 어, 어 이제 어, 아,
어, 이거 네가 원하는 건데? 도쿄타워는 일 층에서 삼 층까지 다 돌았고 이제 아키하바라 가려고 좀 길 찾고 있어요.
도쿄타워는 다 봤고 도쿄타워랑 신사 다 보고 아키하바라, 경태가 가고 싶어 했던 아키하바라로 갑니다. 아키하바라 꼭 혹시 가고, 가보고 싶은 이유가 있나요?
애니메이션의 성지이기도 하고 아니면 전자기기들도 많이 판다고 하더라고.
맞아. 또 나 같은 또 전덕들은 또 아키하바라 꼭 가봐야지.
어,
그래서 옛날에 그 용산 느낌.
어 맞아 맞아. 그렇다고 하더라.
어.
아, 히비야선 타고서 이제 아키하바라역으로 왔어.
아키하바라는 이제 오 번 출구에서 내려서 바로 올라가면은 근처에 있다고 합니다.
이쪽 방향인 것 같은데 느낌이, 그지?
여기가 그냥 쭉 아키하바라. 와, 사람 많다.
저쪽 사람 엄청 많아.
그러니까. 근데 진짜 용산 느낌 난다. 저희는 라디오 카이칸이라는 곳에 왔습니다. 라디오 카이칸. 여기 뭐 귀멸의 칼날, 아, 여기 진격의 거인이죠. 여기.
살짝 그 경태 닮은 거.
나?
아, 얘인가? 비슷한 드래곤볼. 확실히 너가 좀 우리가 좋아할 만한 컨텐츠긴 해. 시간 가는 줄 모르잖아. 눈 돌아갔어 우리. 솔직히 세계 일주만 아니었으면 몇 개 사갔다. 우리는 이제 드디어 아키하바라 스시 먹으러 왔습니다. 스시. 웨이팅 있었고.
어, 찢었어, 와사비. 어, 어, 쟤넨가?
오. 애니메이트에 꼭 오보고, 아, 와보고 싶어 했던 김 작가님. 네, 왜 꼭 여기에 와보고 싶으셨나요?
포켓몬, 포켓몬.
포켓몬?
포켓몬.
네. 어떤 포켓몬을 가장 좋아하시나요?
나무킹.
나무킹?
근데 없어.
여기서. 근데 얘가 진화하면 나무킹 되지 않나?
아니야, 아니야. 얘는 샤로다야.
<laughs> 오, 나름 저, 전문.
얘는 샤로다라고.
아, 그럼 얘가 진화하면, 아, 얘는 치코리타. 치코리타. 저희는 이제 아키하바라 다 돌아봤고 밥도 맛있게 먹었고 이제 저희 스카이트리?
어, 그 전에 갈 데가 있어.
아, 어디? 나 스카이트리인 줄 알았는데.
여기 센소지라고.
아사쿠사 센소지?
아, 아사쿠사역에서 센소지가 있어.
아, 그 신사 같은 게 아니야? 나 한번 들어봤던 것 같은데, 아사쿠사 센소지.
여기도 꽤나 랜드마크래.
아, 이거 아무튼 랜드마크로 어, 나와봅시다. 아, 저희는 이제 센소지 사원에 도착을 했습니다.
네. 근데
와, 사람이 엄청 많아요.
어우, 진짜 많다.
사람이 엄청 많아가지고
사진 찍기도 쉽지 않겠다, 여기는.
저희는, 아야, 여기서 기념품
기념품? 일단 어.
여기서 봐도 되겠다. 형태, 너 뭐 먹어볼래?
와, 초콜릿도 있구나.
어, 스트로베리.
난 그냥 한반도 간 줄 알았어.
경태 거부터.
맛없는 거 먹으면 <laughs> 표정이 딱 나오는데?
기대한 만큼 맛있진 않아.
아, 그래? 이건 맛있는데? 조금 맛있어. 딸기.
난 그냥
딸기 먹어봐.
음, 난 맛있다까지 잘 모르겠어.
어, 여긴 아까보다 그 향 냄새가 더 진한데?
이건 탄내야, 탄내.
어?
나무 태우는 냄새인데?
아, 이거 그냥, 어, 그러네.
향이 아니야.
오우야. 저희는 저, 요, 스카이트리를 가고 있습니다. 다섯 시 삼 분에 일몰이 시작돼서 저희는 아마 저 스카이트리 위에서 일몰을 볼 예정입니다. 이쁠 것 같아. 맞지?
근데 여기서 스카이트리를 보는 것만큼 저 위에서 올라갔을 때 여기가 예쁠지 의문이야.
스카이트리에 도착했습니다.
아직이야.
아직이네요. <laughs> 그래도 뭐 스카이트리 역에 도착했습니다. 음.
와, 오늘 쓸 거 진짜 많겠다. 어제 영상만.
아, 나 일단 어제 거부터 해야 돼. 너도 어제 거 하다 말았어, 약간? 결국은 잘못 와서 돌아왔어요. <laughs> 스카이트리 서쪽 입구, 서쪽 입구. 이천백 엔이네.
그러네.
조졌다.
너 얼마 있지?
<laughs> 조졌다. 아, 일몰을 보고 왔는데.
아, 잘 보고 왔다, 잘 보고 왔다.
아, 야, 지금.
근데 거기가 어, 우리가 너무 아름다워서 사진, 아니 동영상을 담을 생각을 못했네?
그러니까. 아니야, 사실은 내가 한 지금 사천팔백 엔 있는데 오늘 점심, 내일 도쿄 갈 거, 그리고 내일 아침 이런 걸 해서 사천 엔을 써야 되는데 여기 입장료 내가 천 엔 초반으로 알고 있었거든?
맞아, 나도 그렇게 알고.
천백, 천이백. 근데 이천백 엔인 거야. <laughs> 근데 이거 하면 나 이천 원 남아가지고 밥도 못 사 먹고 그래서 안 갔어요. <laughs> 죄송합니다.
그러네.
예, 근데 여기 대신에 이거라도 좀, 좀 이게 멀리.
아, 일본 끝이네. 뭔가 이제 그거 해야 돼. 빠빠빠. <laughs> 빠. 어. 저희는 내일 베트남으로 갑니다.
마지막 일본.
하나, 둘, 셋.
짜요.
짜요. <laughs> 벌써 일본의 마지막 밤.
야, 스카이트리 이쁘다.
야, 스카이트리 씨.
자식 이쁘네.
근처에서 먹거나 뭐 밤에 뭐 맥주 한 캔을 따던가 그런 식으로 해야지.
아, 어제 호루에 마셨는데 포도맛.
어.
개꿀 맛이었어. 술맛 하나도 안 나고.
여기 이, 이 맥주가 난 생각보다 그렇게 맛있는지는 잘 모르겠더라고.
음.
그냥 일반 아사히가 더 나은 것 같아. 그리고 그냥 거품이 계속 올라오니까 계속 막 이렇게 막, 아, 좀, 좀 이상한데 좀. <laughs> 하나, 둘, 셋.
손절? 아, 안 돼! <laughs>
아, 이렇게 계속 이렇게 먹게 되더라고. 좀 그랬어. 는 그래서 내일 열 시에 베트남으로 가서 두 시에 떨어져서 다시 <laughs> 여섯 시간, 아니, 여덟 시간? 여섯 시간, 일곱 시간?
여섯 시간? 여섯 시간이었던 것 같아.
사파로 갑니다. 슬리핑 버스를 타고.
이제 또 지옥, 지옥행이다. 지옥길이다 또 이제.
어, 저희는
네,
일본 여행 오 일차 마무리했고 이제 내일 육 일차는 일본 and 베트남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안녕. 네. 오늘이 마지막 밤이라서 급하게 캠을 켰고 저희 이제 자막 검수하고 있는데 예. 예.
Cheers.
내일 베트남으로 가는데 뱀부항공 좀 악명 높더라고요. 칠 킬로미터 빡세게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본 여행에서 어디가 가장 좋으셨어요?
비에이브라였던 것 같아.
비후라노?
음.
아, 첫 투어? 인생 첫 투어?
그러기도 했고 타키 센세가 진짜 너무 좋은 사람이었어.
맞아.
그러니까 너무 좋은 사람을 만났어. 좋은 곳에 가서.
좋은 자리, 좋은 분.
음. 좋은 곳에 갔고 좋은 사람을 만났고 덕분에 좋은 여행을 해서.
맞아. 그리고 제일 worst. 제일 별로였던.
아, 일본 여행에서?
일본 여행에서 제일 별로였던 곳.
뭐 수 있나?
나부터 말해도 될까?
어, 어, 얘기해, 얘기해.
일본 여행에서 모든 것이니까 난 지금 이 숙소.
어. 똥냄새 날 땐 내가 얘한테 방귀 꼈냐고 물어봤고 <laughs> 담배 냄새 날 땐 얘가 나한테 담배 폈냐고 물어봤어.
참.